시사의 스위치를 켜다 따뜻한 시사, 시사온 시간입니다. 오늘도 시사평론가이신 한동대학교 주재원 교수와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제 정말 날씨가 가을이 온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선선한 날씨였는데 학교도 좀 가을 분위기가 나나요?
네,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춥더라고요, 좀.
맞죠?
네, 이제 강의실에 이제 원래 에어컨을 켰었는데 요즘 에어컨을 켜- 켜니까 좀 추워가지고 그냥 창문을 열고 그냥 수업하면 딱 <laughs> 기분 좋은 바람이 들어오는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오늘은 이제 미국의 비자 정책과 관련된 주제를 가져오셨죠?
네, 어, 미국을 흔히 이제 이민자의 나라라고 부르잖아요. 어, 실제 미국의 건국 역사를 보면 이제 문자 그대로 맞는 말이기도 하고요.
네.
근데 이제 지난 십여 년간 미국의 이민 문제가 이제 단순한 역사적 수사가 아니라 이 정치, 경제, 사회 전반을 뒤흔드는 이 뜨거운 논쟁의 주제가 되어 왔습니다.
네.
예, 특히 이제 최근 미국 조지아주에서 이제 한국인 근로자들이 이 비자 문제로 구금되는 사건이 발생을 했죠.
음.
어, 연달아서 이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비자 신청 비용을 현재보다 백 배 인상하겠다.
네.
뭐 이런 충격적인 발언을 내놓기도 했고요.
네.
그래서 과연 뭐 이러한 이 미국의 비자 정책의 변화를 어떻게 해석해야 하고 또 미국 사회와 이제 국제관계에 어떤 파장을 불러올지 어, 이런 이야기들을 오늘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네. 그 조지아주의 한국인 근로자분들이 구금됐다 풀려난 일이 참 우리 사회에 큰 충격을 줬었잖아요.
그렇죠.
모든 분들이 무사히 귀국해서 다행이긴 하지만 앞으로 이런 일이 또 다시 발생해서는 절대 안 될 텐데, 그러면 먼저 이 미국 비자 제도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어, 미국 비자 제도부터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미국 비자 제도 굉장히 복잡합니다.
네.
어, 세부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이제 그 층위도 다양하고요.
네.
근데 이제 큰 틀에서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 게 하나는 이제 비이민 비자라고 합니다. 아, 이것은 이제 일정 기간 동안 학업이나 관광, 그리고 취업이나 연수 등과 같은 특정 목적을 위해서 미국을 어, 어쨌든 일정 기간 동안 방문하는 사람들이 받는 비자예요.
네.
예를 들어서 관광 상용 목적인 비자가 비원, 비투 비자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유학생들이 주로 받는 비자가 에프원 비자라고 합니다.
음.
아, 그리고 이제 전문직 종사자를 위한 에이치원비 비자 이런 것들이 있고, 어, 그리고 단기 취업이나 교환 프로그램을 위한 제이원 비자 같은 것들이 있고요.
네. 음. 네.
어, 제가 이천이십일 년에 미국에 방문 교수를 일 년간 다녀왔는데 그때 저는 이제 제이원 비자를 받았고요.
네. 아, 네.
이게 저와 함께 갔던 가족들은 모두 제이투 비자라고 해가지고 이제 또 가족들의 비자를 받았습니다.
오, 다르군요. 네.
네, 이게 비슷해 보이지만 이 세부 조건들이 굉장히 다릅니다.
네.
그래서 이제 미국 비자 문제가 좀 복잡하고요.
네.
어, 큰 틀에서 두 번째는 이제 이민 비자예요.
네.
이게 흔히 영주권 혹은 이제 그린카드로 이어지는 비자라고 하고, 뭐 가족 초청이라든지 취업 스폰서십, 그리고 난민 인정, 그리고 다양성 비자 추첨 같은 게 있습니다.
음.
어, 이제 매년 추첨을 통해서 약 오만여 명에게 미국이 영주권을 준다는 거예요.
네.
이것도 매우 독특한 제도죠.
네.
어, 일부 국가에서는 영주권 로또라고도 불리는 제도이기도 한데, 어, 문제는 이제 이 모든 과정이 매우 복잡하고 절차가 까다롭다는 점입니다.
<laughs> 네. 음.
그냥 규정을 조금만 어겨도 구금되거나 추방당하거나 또 심지어는 이제 영구 입국 금지, 어, 이런 것, 중대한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오. 네.
어, 단순한 착오나 번역상의 이해 부족도 어, 큰 문제로 불거질 수도 있습니다.
네.
이 때문에 이 수많은 외국인 근로자들이나 어, 유학생 그리고 기업들이 아, 굉장히 이제 촉각을 곤두세우고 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음. 네.
이번 이 조지아주 사건도요, 사실은 좀 그런 맥락에서 어, 이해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 조지아에서 일어났던 그 사건, 어, 구체적으로 좀 어떤 일이 있었고 또 왜 미국은 우리 근로자들을 그렇게 강제로 구금했던 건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이게 사실 국내 초반에요, 굉장히 좀 잘못 알려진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네.
어, 정확한 건 이것, 이렇습니다. 이제 조지아주의 현대자동차와 우리나라 엘지 에너지 솔루션 등과 같은 이제 우리나라 기업의 배터리 공장 건설 현장에 파견된 한국인 근로자들이 있었어요.
네. 네.
약 삼백여 명이 넘는.
음. 네.
그런데 이분들이 이제 일을 하다가 평소와 같이 미 연방 당국에 의해서 이제, 이제 소위 말해서 급습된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구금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제 기업의 지시에 따라서 어, 자신들은 합법적으로 입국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는 이제 비자의 조건과 업무 내용이 일치하지 않은 문제가 발생을 한 거죠.
네. 네. 음. 네.
예컨대 일부는 단기 비즈니스 방문을 위한 비원 비자를 소지한 걸로 알려져 있는데 현장에서는 사실상 몇 개월간 노동을 수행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법에 맞지 않다.
네. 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비자 목적 위반으로 간주가 되는 거죠.
음. 네.
어, 하지만 중요한 점은요, 많은 근로자들이 이 차이를 정확하게 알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관행적으로 이렇게 해왔거든요.
네.
어, 사실 미국 정부에서도 이 노동 비자를 빨리빨리 발급을 해주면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는데 비자 발급에 막 수개월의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한국 기업들 입장에서도 일종의 편법으로 이런 노동 문제를 해결을 해온 겁니다.
네. 네. 음. 네.
어, 그래서 이제 미국 정부와 한국 기업 사이의 싸움에서 애꿎은 근로자들만 피해를 입은 것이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요.
네. 음. 네.
어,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실수가 아니라 기업의 운영 방식, 그리고 어, 미국 정부의 불명확한 규정, 그리고 이민 단속의 엄격성, 이러한 것들이 복합적으로 얽힌 어, 미국 이민의 구조적 문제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네.
더 큰 문제는 이번 사건이 어, 한국과 미국의 비즈니스 협력 관계에 긴장을 불러올 수 있다라는 점이에요.
네.
어, 그래서 이제 미국 근로자들은 아무래도 이번 사건을 통해서 어, 나 미국에 가는 게 좀 두려워졌는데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고, 기업은 이에 대해서 더 큰 비용과 어, 위험을 감수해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음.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비자와 관련해서 지금 계속 트럼프 정부가 새로운 발표들을 쏟아내고 있는데 특히 지난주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앞으로 이렇게 전문직 비자 신청 비용을 현재보다 백 배나 올리겠다라고 해서 또 논란이 됐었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실제로 백 배 올릴 수 있을지 이 부분도 궁금하고 이렇게 실행이 된다고 하면 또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일각에서는 트럼프니까 가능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뭐 냉정하게 보면 이제 현실화되기는 어렵다고 봐요.
네. 네.
어, 만약 실행이 된다면 상상을 초월한 결과로 이어질 겁니다.
네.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현재 미국의 전문직 비자인 에이치원비 취업 비자는요, 어, 천 달러 정도 수수, 수수료를 냅니다.
네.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건당 백사십만 원 정도거든요.
음. 네.
이것도 이미 비싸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것을 십만 달러로 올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일 인당 일억 사천만 원의 수수료를 받겠다.
음. 네.
<laughs> 이건 거의 미국 대부분의 기업들이 감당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못 갈 것 같은데요.
아, 트럼프는 노골적으로 이 미국인들을 많이 고용하게 하기 위한 특단의 대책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아이티 분야의 석박사 이상 고급 인력 시장에서요, 미국인들의 비율은 굉장히 낮습니다.
<laughs> 네. 음. 네. 네. 음.
실제로 미국의 주요 대학원의 석박사 과정 학생들의 대부분은 외국인들이고요.
네.
미국인들 중 상당수는 사실 좀 석박사 이상 공부하는 걸 선호하지 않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 미국 실리콘밸리 같은 곳의 빅테크 기업에서는 인도나 중국 출신의 고급 인재들을 굉장히 많이 고용을 하고 있고요.
오. 네.
만약 한 기업이 외국인 전문 인력을 오백 명을 고용하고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 기업은 향후에 트럼프 말대로라면 비자 발급 비용으로만 약 팔백억 원을 내야 되는 겁니다.
네. 음.
그 기업이.
네. 네.
이걸 누가 감당을 하겠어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현실적으로 미국 기업들의 경쟁력을 갉아먹는 정책이라는 비판이 미국 현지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사실 미국이라는 나라가요, 지금까지 전 세계 인재들을 끌어들이면서 과학, 기술, 문화, 경제 모든 면에서 세계를 선도해왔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데 전문직 고급 인력들에 대한 문을 닫아버린다면 결국 그 거기서 소화되지 못한 고급 인력들이 미국이 아니라 캐나다, 호주, 독일, 영국과 같은 다른 나라들에 이제 흡수될 가능성이 높고요.
음. 음. 네.
결국은 미국이 자국 내 노동력 부족, 그리고 연구 인력의 공백, 더 나아가서 기업의 경쟁력이 이제 훼손되고 대학도 이제 재정 위기를 동시에 맞이하게 되는 그런 악순환에 빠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음. 네. 그런데 왜 트럼프 정부는 이렇게 좀 비자 문제를 전면에 내세워서 외국인들을 이렇게 압박하는 거죠?
이게 정치적 목적이 있는 거죠. 예, 이 이민 문제라는 게요.
네.
어, 미국 사회에서 이제 정체성 그리고 경제, 안보 모두 이제 얽혀 있는 문제이기 때문이거든요.
네.
이게 정치적으로는 굉장히 좀 강력한 선전 수단으로 이제 활용이 될 수 있는 게 또 이민 문제이기 때문에 이 트럼프 진영은 강경한 비자 정책을 자국민 보호의 상징으로 내세웁니다.
네.
어, 일반인들에게는 불법 이민자 문제와 합법 비자 소지자 문제가 종종 혼동돼요.
음.
미국인들도 잘 모르거든요, 이거를.
네.
하지만 실제 정책은 이 둘을 구분하지 않고 함께 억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기치 못한 피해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네.
즉 지금의 비자 이슈들은 어디까지나 이 트럼프의 이 MAGA 정책, 그죠?
음. 네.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라고 하는 정책의 일환으로 이 자국민들과 자신의 지지자들에게 뭔가 내가 정권을 잡았으니까 이런 성과를 보여줄게 라고 하는 그런 정치적 목적의 이 통치 행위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네. 음. 음, 그러면 앞으로의 전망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트럼프 정부 기간 혹은 이 차기 정부에서 이게 좀 달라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나요?
아, 뭐 만약에 트럼프와 유사한 성향의 정치인이 또 정권을 잡는다면 아, 비자 수수료 폭등이나 뭐 그러한 강경 정책, 이민에 대한 이런 것들이 뭐 강화될 수도 있겠죠.
네.
어, 그렇지 않더라도 이 제도 개혁이라는 명분 아래 이제 그 비자 규제 강화가 계속될 가능성은 있습니다.
네.
다만 최근에는 이제 전자 시스템이 도입되고 또 비자 처리 간소화 그리고 명확한 범주 구분과 같은 개혁 논의도 함께 나오고 있어서 어, 개선에 대한 여지도 충분히 있고요. 미국이 이제 무엇보다도 국제적 경쟁력을 잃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아마 속도 조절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음. 네.
어, 비자 제도는 단순히 행정 절차가 아니라요. 이 사람과 기회의 문제거든요.
네.
지나치게 가혹한 이 이민 정책, 비자 정책은 미국을 보호하기보다는 오히려 어, 미국의 경쟁력을 어, 급격히 약화시킬 위험이 있고 또 외, 외국인의 어- 외국의 어떤 인재들을 받아들여서 성장해온 미국의 역사가 바로 미국의 힘이었는데 이, 이 문을 닫는 순간 어, 미국의 그 힘은 사라지게 되는 거죠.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미국이 어, 스스로 침몰을 택할지 아니면은 다시 상생의 모델을 만들어낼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정말 국제사회도 그렇고 더 작은 단위로 내려와서 보더라도 뭐 공공선, 공익보다는 이렇게 자국 우선주의, 개인 우선주의가 더 만연해지는 것 같아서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오늘 주재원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